꽃보다 다육입니다. 어, 전국이 한파주의보. 지금 이제 여섯 시 오십 분이 조금 넘었어요. 신기하게 여섯 시 정도가 가장 온도가 낮을 때, 어, 였는데 여기가 지금 영하 마이너스 이 도라까지, 어, 어저께 제가 일기예보를 봤을 때, 어, 찍는다 얘기를 했었는데 일곱 시에, 근데 지금 일곱 시가 약간 못된 시간에 제가 일기예보를 보니까 마이너스 일 도까지예요. 근데 입김이 나와야 되는데 입김은 안 나오고 있어요. 일기예보상 마이너스 뭐 이 도까지 떨어진다 얘기인데 지금 확인해 보니까 일 도예요. 영하 일 도. 근데 영하 일 도면 입에서 입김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입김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영하 일 도까지 찍지 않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이렇게 다육이들이 저긴 하우스를 덮고 여긴 하우스를 안 덮었죠. 여기가 하우스가 없는 쪽이에요. 하우스가 없는 쪽. 제가 어저께 밤에 영상을 올렸는데 여기가 지금 애들이 많이 허전하죠. 많이 빠졌어요. 추위에 약한 애들은 좀 들여놨고, 이렇게 보면 어, 얘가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에 지금 가운데 생장점 옆에 잎이 하엽이 질랑말랑하죠. 얘네들이 추위에 약하면 이렇게 또 하엽이 져요, 많이. 그래서 어, 우리 다육이가 하엽이 지고 얼굴 줄이는 게 싫다 그러면 안에 들이시면 좋아요. 얘는 어, 제가 어저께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하엽을, 그러니까 추위를 타는 것 같아요. 근데 본데 어저께 확인했는데 생장점이 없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어, 생장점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생장점이 안 보이죠? 가운데 이렇게. 얘가 어, 팔월 말에 갑자기 요 두 아이가 어, 저쪽 거리대에 있었어요. 저쪽, 요쪽 거리대에 있었는데 갑자기 팔월 말에 응애가 생겨갖고 고생을 조금 많이 했거든요. 얘가 어, 레드 다이아몬드, 얘는 사과마리아. 이렇게 보면 까만 점들이 막 콕콕콕콕콕콕 바늘로 찍어 놓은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죠. 어, 이게 응애가 얘 그 다육이 즙을 빨아먹어서 생긴 흔적인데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생장점이 어, 가운데 그 새순이 나오는 데가 없어지면 얘네들이 어떻게 될까요? 어, 새순이 나오는 데가 없어지면 우리가 이렇게 다육이를 꼬집기를 하죠. 꼬집기. 어, 꼬집기를 하고 적심을 해서 얘도 염자인데 이렇게 보면 적심이 돼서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준 거야. 그래갖고 요렇게 지금 살고 있는데 요렇게 보면 어, 애들이 거짓 외목대로 자라요. 외목대로 이렇게 적심해 갖고 꽂아 놓으면. 그러면 이걸 또 어떻게 번식을 하려고 그러냐면 어, 요거를 어떻게 하려면 이렇게 하면 계속 저희 같은 경우에는 거진 이렇게 어, 하나로 자라기 때문에 적심을 해주는 거예요. 가지를 여러 개 만들려면. 그러면 얘가 여기 지금 생장 새순이 나오는 데가 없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가지에 어, 여러 개 그 얼굴들이 나와요. 자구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적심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구를 여러 개 내려면 풍성해지자면. 그러면 <laughs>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보면 가운데에 올라오는 생장점이 없어졌으니까 어, 옆에 입에서 얼굴이 군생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어, 맨 처음에 생, 어, 생장점이 없어졌으니까 되게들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이 없어지면 옆으로 자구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어저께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럴 때는 좀 땡 잡았다. <laughs> 어, 세, 가운데 생장점이 없어지니까 얘가 귀한 애거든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데 어, 귀한 애라서 이게 생장점이 없어지면 옆에 어, 자구를 더 많이 낸다는 어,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유튜버에서 이렇게 사과 마리아 아주 잘 있네요. 이렇게 링고스타도 보이고 달마도사 이렇게 보면 대표적으로 석연화 요런 애들 있죠. 용월 요런 애들, 핑루즈 뭐 이렇게 보면 얘가 멘도사예요. 멘도사. 멘도사인데 어머, 사건 안으로 떨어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멘도사인데 요런 애들이 추위에 좀 강해요. 어, 추위에 장, 강한데 이렇게 피치스 앤 크림을 제가 방금 떨어뜨렸는데 무사하네요. 무사해요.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추위에 약한 애예요. 추위에 약한 아이인데 얘가 에오니엄 속 아이죠. 어, 샐러드 볼인 것 같아요. 제가 적심한 아이 얼굴인데 얘가 응애가 약간 있어갖고 약을 쳤는데도 약간 좀 희마리가 없어갖고 제가 내놨어요. 근데 냉해를 전혀 입지 않았어요. 그래갖고 이게 시월달 영하 일 도 마이너스 일 도랑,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도, 영하 일 도죠. 그게 십일월달 영하 일 도랑 십이월달 영하 일 도랑 일월달 영하 일 도가 매우 틀리다 했죠. 같은 일 도인데. 근데 어, 다육이가 왜 냉해 그 얼지 않아요? 물어보시더라고요. 영하인데. 어, 저한테 어저께 댓글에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은 어, 농도 조절을 해요. 농도. 입에 있는 수분을 어, 그 조직을 얼지 않게 농도 조절을 합니다. 근데 농도 조절해도 이게 햇볕이 뜰 때 잠깐 그 추위는 얘네들이 버텨요. 버티는데 이게 긴 추위 있죠. 해가 짧고. 그럴 때가 일월 달이거든요. 그래서 일월 달 추위 영하 똑같은 일 도인데 버티지 못해. 그때는 금세 얼어버려요. 그래서 어, 밖에다가 이렇게 아이스박스 해갖고 노숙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 같은 그 영하 일 도라도 일월 달 영하 일 도는 어, 내가 아이스박스에 다육이를 잘못 보관하다가 얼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파 때 그 이제 십이월 달서부터 이제 아이스박스에 이제 다육이를 많이 보관을 해요. 옥상에 있는 분들은. 근데 그게 한겨울 그 일월 달 영하 일 도는 매우 위험해요. 그래서 그때는 상당히 조심하시고, 그때는 밖에 옥상에 아이스박스에 두시는 것보다 베란다 안에서 어, 그렇게 두시는 게 좋고, 아니면 진짜 추울 때 작년에 아이스박스 해갖고 많이 얼려서 보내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하고 저쪽에 하우스를 벗겨볼게요. 어, 페트병은 이렇게 있어요. 늘상. 어, 십일월 달도 그냥 이렇게 있어요. 어, 십이월 달에 진짜 추우면 어, 들여놓고, 웬만하면 페트병은 십일월 달 뭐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가요 해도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잘 있죠, 애들. 제가 경험이 작년에 있어갖고 십일월 달에도 영하 칠 도 내려갔을 때도 이렇게 내놨었는데 아주 잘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잘 있는 페트병에서 이런 애들, 얘네들이 잇꽂인데 이렇게 가운데 어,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죠. 어, 이렇게 약해 때문에 하엽이 가운데 많이 졌어요. 이렇게 아주 잘 있어요. 페트병에. 얘는 스노우 바니. 이렇게 페트병이 아주 예쁘게 다져지고 있죠. 어, 손가락 <laughs> 선인장도 얘도 제가 알기로는 조금 추위에 약한데 이렇게 아주 풍성해졌어요. 올해. 어, 작년보다 더 풍성해졌어요. 분갈이는 안 해주고 흙을 조금 넣어줬더니 풍성해졌어요. 이렇게 하면서 얘네들 얼굴이 많이 잘려요. 서로 이렇게 돌려보다가 이렇게 합식한 어, 다이소 코코넛 화분을 두 개를 엎어갖고 세 장으로 만든 거죠. 이렇게 어저께 집어넣다가 이렇게 사건이 화분을 깨트렸답니다. 이게 추울 때 화분을 들여놓다가 어, 사실 여기다 내려놓고 문을 쾅 닫은 것 같아요. <laughs> 문을 닫다가 어, 저렇게 됐는데 어, 추울 때는 손이 좀 굳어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이렇게 를 음, 얘는 덮어졌죠, 여기. 짜잔, 이렇게 있죠. 음, 파랑새도 조금 추위에 강해요. 근데 제가 어저께 영하 이 도로 떨어진다 그래갖고 어, 혹시나 해서 들여놨는데 이렇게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더 빨개 보이죠? <laughs> 어, 이게 온도차가 있으면 애들이 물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 오히려 더 이렇게 온도가 내려갔을 때 그 시월 달에 영하 일 도, 이 도는 어, 괜찮고 제가 봤을 때 한 삼 도, 사 도, 오 도, <laughs> 제가 육 도까지 십일월 달 육 도 이렇게 어, 나흘까지 괜찮게 잘 있었다 얘기했죠. 근데 칠 도 내려가는 일 도 차로 갑자기 냉해를 입었어요. 근데 혹시나 해서 또 갑자기 따뜻했다가 어, 서서히 추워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급작스럽게 온도가 <laughs> 내려가서 걱정해서 하우스를 덮을까 말까 하다가 어저께 댓글을 많이 보는데 안전하게 뭐 다 드렸어요 <laughs> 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편하게 잘라고 어, 드리고 자요 뭐 이렇게. 진짜 안전이 최고 중요한 거예요. 이게 방심하다가 예쁜 다육이를 다 보낼 수도 있거든요. 제가 이제 댓글 그 뭐 댓글뿐만 아니라 그 작년에 영상을 보는데 그 어떤 분이 이제 밖에서 키우시는 분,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 정원 뭐 그런 데서 그 뭐 좀 산간 지역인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은 온도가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 않은데 냉해를 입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어 분명히 냉해 입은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산간 지역에 있는 분들 이렇게 지금 있는데 어 이렇게 멀로가 어 예쁘죠. 요즘에 집시가 이렇게 예뻐져요. 집시가 오동통통 하면서 되게 예뻐져요. 그리고 얘는 진짜 어, 어저께서부터 갑자기 업테이션 짱짱하면서 이렇게 조금 쩍벌하고 있었는데 이게 오므려진 거 아시죠? 어, 그런 상태로 있어요. 그래갖고 보고 깜짝 놀랐는데 지금도 딱 보면 짱짱함이, 아, 얘가 진짜 잘 있구나. 더 윤기가 나고 더 짱짱해진 게 보입니다. 어, 제가 파랑새 오늘 아침에 올린 영상은 어저께 한, 어, 해가 지기 전에 어, 찍은 영상이에요. <laughs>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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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그래갖고 저도 지금 내놔야 되겠어요 하는데 이게 오리지널 <laughs> 한파주의보가 뜬 그 아침입니다.
얘가 지금 영상에 보니까 계속 이렇게 돌덩이를 안고 있었는데 제가 캐치를 못하고 영상 촬영하고 <laughs> 계속 빼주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음, 잇꽂이들도 무사하게 잘 있어요. 이렇게 보면 잇꽂이들 보이시죠? 지금 어, 뿌리가 약간 땅에 박혔어요. 이렇게 지금 해가 뜨고 있네요. 저렇게 저 앞에서 해가 떠요. 어, 지금 한 일곱 시 된 것 같아요. 일곱 시 되니까 이렇게 비치네요. 저희가 그래서 바로 앞에서 이렇게 해가 뜨기 때문에 음, 금세 따뜻해져요. 그러니까 온도가 내려갔다가 어, 박치고 빨리 일어나는 거죠. 해가 뜨면 되게 따뜻해지거든요. 급작스럽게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해가 뜨니까 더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애들입니다. 이렇게 잘 있죠? 오팔리나도 잘 있고, 어, 얘가 샤울레시스, 어, 샤울레시스 비초리드랑 많이 닮았죠? 그리고 레몬 로즈랑도 많이 닮았는데 우리 집 레몬 로즈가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었구나. 어, 레몬 로즈가 어딨지 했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숨어져 있어. 레몬 로즈랑 이렇게 보면 샤울레시스랑 또 많이 닮았어요. 이렇게 있고 얘가 청키, 청키입니다. 청키. 셀카봉으로 여기를 쳤더니 얼굴이 다 날라갔어요. 모르게. 이렇게 청키. 염자. 염자도 잘 있었죠. 염자. 여기도 염자. 어, 들여놓지 않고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작년에도 얘네들이 추위에 약하다지만 저희 집 애들은 무사하게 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뒀고, 어, 이렇게 보면 천엽 변경도 잘 있고, 뭐 바이솔은 얘네들은 뭐, 어, 잘 있고요. 어, 마왕도 잘 있고 허니핑크도 잘 있고, 어, 얘 이름이 갑자기 음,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이렇게 잘 있어요. 얘는 그리니 치카울이에요. <laughs> 아주 멋진 아이인데 그늘에 뒀더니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되고 병치레를 조금 했어요. 그래갖고 안 좋은 애를 일부러 내놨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작년하고 재작년 뭐 그 전에도 일부러 좀 안 좋은 애를 좀 추위에 내놔요. 그 병충해가 있는 애들, 어, 충이 있는 애들은 특히 내놓습니다. 그러면 이 추위에 얘네들이 뭐라 그럴까, 그 얼어 죽기도 하고 냉해로 걔네들도 어, 죽기도 하고, 어, 여기에서 또 살아남는 강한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얘도 상태가 되게 안 좋았었거든요. 얘가, 얘가 페스티벌. 어, 얘가 응애가 좀 되게 심했었어요. 그래갖고 응애약을 한 두 번 치고 세 번은 안 쳐서 어, 좀 걱정이 됐는데 얼굴을 거진 많이 줄여갖고 어, 그나마 이 정도가 좀 키운 거거든요. 그래도 또 혹시 몰라서 내놨는데 약한 에오니옵성 애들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제가 집어넣으라고 했죠. 그거는 평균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어, 냉해에 취약하다는 애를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혹시나 해서 이렇게 있죠. 어, 매직 파이어도 잘 있고 석연화는 뭐 얘는 워낙 추위에 강한 거고, 요 달마도사 미인유 애들도 추위에 좀 강하다고 합니다. 미인유 애들 이렇게 쫙 있으면 쪽 저쪽을 한번 가볼까요? 일단 페트병은 얘네들은 십일월 달 그 맹추위에도 잘 있어요. 근데 산간 지역 좌층은 그래도 조심하셔야 돼요. 요렇게 라울도 꺼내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라울이 나와 있죠. 어저께 보여줬던 블랙 로즈도 나와 있고 라울도 얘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도 사실 얘가 홍영 에그리원이거든요. 어, 홍영 에그리원도 잘 있고 이렇게 잘 있죠. 얘가 또 고생을 시켜줬던 양지 되게 예뻤었는데요. 얘도 어, 그 뭐라 그럴까, 어, 응애 때문에, 응애 때문에 어, 고생을 해갖고 약을 여러 번 쳤었는데 얘가 요런 모습으로 진짜 벌레가 왔다 가면 <laughs> 많이 변하는데 그늘에 또 둬서 약을 치고 그늘에 뒀더니 더 못 나졌어요. 어, 그래서 얘도 좀, 어, 면역력을 확 키우기 위해서 제가 어저께 일부러 좀 내놨어요. 이렇게 어, 베라하기스도 추위에 좀 강하다고 제가 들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잇꼬지 애들도 제가 보여주려고 했는데 은근 잇꼬지가 추위에 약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작은 애들 보이죠? 잇꼬지. 요런 애들이 제가 보니까 더 추위에 강해요. 근데 신기하게 잇꼬지 많이 약하다 그러는데 그거는 여리여리하게 그 이렇게 햇볕에 다진 잇꼬지 같은 경우에는 좀 강해요. 근데 여기도 뭐 그 아메치스, 뭐 잇꼬지 등등 애들이 있고, 여기도 보면 뭐 발디, 음, 발디, 뭐 퍼플 딜라이트 뭐 이렇게 있죠. 이렇게 여기 보면 석연화가 아주 위에 꽉 찼어요. 얼굴이. 이렇게 보면 잇꼬지 모듬들 이렇게 키웠더니 꽉 차갖고 물을 잘 안 주면 일단 애들이 안 커요. 예쁘게. 그러니까 물을 적절하게 잘 주셔야 어, 얘네들이 잘 커요. 그건 제가 나중에 좀 다뤄볼게요. 영상에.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추위에 약한 애들을 꺼내놨어요. 어, 이렇게 보면 어, 염, 그 백봉도 꺼내놓고 이렇게 프릴, 마우나루아 요런 애들도 꺼내놔봤습니다. 애가 진짜 얼굴이 너무 크다 보니까 우산급이에요. 우산급. 어, 파라솔. 어, 자꾸 쓰러져요. 앞으로. 무게 때문에. 그러니까 화분을 이렇게 좀, 어, 크는 애들은 밑에 절대 펄라이트를 까시면 안 됩니다. 어, 마사토로 까셔야 돼요.
얘가 이렇게 커갖고 자꾸 자빠질 줄 몰랐네요. 그래갖고 툭하면 자빠져 있습니다. 누워져 있죠, 얘가. <laughs> 이렇게 어, 어, 보면 잎사귀가 이렇게 많이 돼요. 추우면. 추우면 이렇게 많이 돼서 잎이 하엽이 엄청 많이 져요. 그래서 어, 요런 애들 어, 추위 표시를 하는 거죠. 잎이 조금 이상했었는데 거기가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인도 내놔봤고 호빗 당인도 내놔봤고 샤이키가 물이 들면 상당히 예뻐요. 얘가 지금 어, 풀을 마오나루아 때문에 햇빛에 지금 이렇게 보면 얘 때문에 많이 좀 이쪽이 어두워졌어요. <laughs> 우상급이라 이렇게 지금 나와져 있습니다. 요 아이가 로치인데 얘가 작년에 냉해를 입었었어요. 재작년인지 작년인지. 그래갖고 여기가 얼굴들이 자구들이 조금 조그맣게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그 냉해를 입고 냉해를 잘 관리를 하고 따뜻한 곳에 바로 두시면 안 되고 서서히 따뜻하고 햇볕이 없는 곳에서 적응을 시키면 이렇게 다시 자구들이 어, 올라와요. 그래서 근데 많이 크지는 못했죠. 그늘에 두고 물도 많이 굶기고 그러면 애들이 안 커요. 어, 그렇게 했더니 많이 안 커갖고 요즘에 이제 자구들이 많이 올라와서 예쁜 짓을 해갖고 제가 좀 물을 주고 했는데 어, 예쁘게 좀 빨리 크려면 물을 잘 주셔야 돼요. 물을. 근데 다육이를 너무 물을 잘 주면 잘못해서 또 가습을 해서 많이 보내죠. 초보자님들은. 근데 고수들은 팁이 있기 때문에 왜 그냥 흙의 팁이에요. 흙을 잘 마르게 어, 보습 그 여기 강하지 않게 양분 많은 흙이 많지 않게 또 이렇게 거름 성분이 많지 않게 물마름이 좋게 심으시면요 애들이 잘 커요. 어, 물을 자꾸 그 삼, 사 일에 한 번씩 줘도 그 애들이 그 과습으로 가지 않게 어, 분갈이를 해주시면 어, 애들이 무지 잘 큽니다. 이제 그걸 모르기 때문에 거름 성분을 많이 하고 물을 잘 마르지가 않으면 애들이 빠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님들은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어, 그것도 제가 한번 흙에 닿아서 한번 요즘에 좀 아주 오래된 것 같아요. 흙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한 게. 그래서 흙에 대해서 한번 달아볼까 합니다. 어, 풀을 마우나는 좀 뺐어요. 너무 자빠져갖고 애가 갑자기 얼굴이 너무 많이 커지는 바람에 <laughs> 영양분을 너무 많이 줬더니 얼굴이 빵실해졌어요. 그래갖고 자꾸 넘어지고 누워있고 그래갖고 지금 요렇게 해서 어, 여기는 이제 정리가 싹 된 것 같아요. 아주 잘 있죠? 파랑새는 진짜 이쪽에서 봐도 너무 예쁘죠? 어, 파랑새는 너무 예쁩니다. 어, 이때 많이 제일 예뻐지는 게 파랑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짜자잔. 여기도 이렇게 있죠. 이렇게. 얘가 어, 아르제인데 예쁘게 잘 키다가 그 올, 어, 여름에 얘도 깍지가 생겨갖고 어, 응애도 생기고 깍지도 생기고 진짜 올해는 좀 여름이 이렇게 진짜 벌레가 생긴 적은 없었었는데 제가 약을 웬만해서 잘 안 치고 키우거든요. 근데 올 팔월 말에 갑자기 애들이 이상해져 갖고 그래서 약을 치고 영양제도 먹고 지금 아주 빵실해졌어요. 일단 그 깍지는 전혀 안 보이는데 얘가 원래 뒷베란다에 있었어요. 뒷베란다에 있다가 앞베란다로 이제 요번에 살짝 옮기면서 추위에 일부러 내놔봤어요. 저는 벌레가 있으면 좀 추위에 내놔요. 일부러. 근데 일월 달은 절대 내놓으시면 안 돼요. 얼어 죽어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얘도 그렇고. 그래서 좀 이상, 약간 좀 애들이 색깔이 이상하죠. 색깔이. 그래갖고 웬만하면 다른 애들하고 제가 섞어 놓지 않는데 일단은 약을 쳐서 괜찮은데 제가 이제 세 번을 안 쳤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라울이 나와져 있죠. 라울. 얘는 라울은 밖에서 보냈던 저희 집 아주 강한 아인데 얘는 영하 육 도 모르겠어요. 영하 칠 도에도 한번 내놓은 것 같기도 한데 얘가 제가 이제 유튜버 시작하면서 막 그 다육이 유튜버 시작하면서 찰흙화분을 이렇게 만들고 여기다 다육이를 이렇게 심어야 할 때 올렸던 다육이에요. 아주 더디게 진짜 크고 있어요. 이천 원 포트 데리고 와서 어, 크고 있는데 아주 더디게 더디게 커요. 화분도 작고 흙도 많이 있지가 않기 때문에 아주 더디게 큽니다. 아주 강하게 잘 있죠. 이렇게 지금 저쪽은 하우스를 덮지 않고 하우스를 덮지 않고 이쪽에는 하우스를 덮었죠. 혹시나 모를. 왜 그러냐면 갑작스럽게 낮은 온도가 이십오 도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그 시월 달에 추워진 적이 없으니까 경험을 안 했을 때는 조금 조심을 해보시는 게 좋은데 어 아무래도 십일월 달보다 시월 달이 더 안전하거든요. 근데 혹시 모를까 <laughs> 갑자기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진다 그래갖고 안 덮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그 요쪽만 덮었어요. 저쪽은 열어두고. 어, 이렇게 있죠. 저쪽 애들은 아주 잘 있죠. 어, 예쁘게 잘 있습니다. 멀로가 추위에 좀 강해요. 이렇게 보면 멀로가 보이죠. 멀로. 요 아이가 추위에 은근 강하답니다. 멀로가. 여름에도 강하고 얘네들이 진짜 얼굴도 예쁜데 너무 아주 어, 추위에도 강하고 여름에도 강하고 슈퍼파워 멀로입니다.
어, 제가 이제 확실히 느낀 거는, 음, 어, 확실히 느낀 거는 십일월 달, 어, 잘 들으세요. 끝까지 보는 분들은 진짜 이렇게 팁을 안 듣는데 영상을 제대로 보지 않고, 영상을 보면 답이 있거든요, 거기. 근데 <laughs> 영상을 이제 보지 않고 한 삼 분, 사 분 보고 결말을 저한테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영상을 보면 확인하면 되는데, 저도 이제 영상을 많이 올리고 그렇게 막 여유롭지가 않기 때문에 댓글 달고 그러면 그거를 다 일일이 댓글을 못 달아줘요. 못 달아줘요. 한해서 뭐 그 이제 그 영상을 찾아보시면 괜찮은데, 제가 이제 택배 언박싱한 것도 어, 꽃보다 다육이 택배 언박싱 뭐 이렇게 치고 다육이면 다육이 꽃보다 다육이가 들어가야 돼. 제 영상에서 그 다육이가 마음에 들면 꽃보다 다육이 다육이 택배 언박싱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지난 영상에 뭐 택배 언박싱을 어, 물어보시는 분들 있어요. 이거 어디서 구입하셨어요? 물어보시면 분명히 그 영상에 주소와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고정 댓글이나 아니면 그 정보란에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저는 지난 거라 그 상점이 어딘지 몰라요. 그럼 저도 그 영상을 봐야 되거든요. 찾아보고. 근데 그 영상을 제가 그렇게 일일이 찾아서 봐서 어, 답을 달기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꼭 어, 그 상품이 마음에 들면 그 정보란에 그 아니면 그 영상에 어, 그 택배 언박싱하고 전화번호랑 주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확실히 느낀 거는, 제가 얘기했죠. 시월달 영하 일 도랑 십일월달 영하 일 도, 십이월달, 일월달 영하 일 도가 틀리다 했죠. 가장 무서운 게 일월달 영 도에도 다육이가 냉해를 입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되고, 제일 안전한 게 시월달 안전하고, 그 다음에 안전한 게 십일월달, 그 다음에 십이월달. 이제 확실히 십이, 일월 달까지는 영하 육 도까지는 걸이대에 내놓고 키우셔도, 어, 하우스가 있다면 이 하우스만 덮으면 안 돼. 그때는 비닐을 덮고 하우스를 좀 덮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애들이 잘 있습니다. 매우 안전하게. 전혀 냉해 입은 다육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샐러드 볼, 어, 샐러드 볼이 아니라 미인경, 에오니엄 속 애들도 일부러 놔둬봤어요. 얘도 약간 좀 삐리리 안 좋아갖고, 어, 얘도 응애가 좀 삐리리 안 좋아갖고 내놔봤는데 아주 윤기가 잘잘잘 그냥 잘 있네요. 어, 자, 이렇게 보면 엘렌이, 요 아이 엘렌 보라보라 되게 예쁘죠? 얼굴이 동글동글. 오늘 보니까 더 예뻐요. 어, 요렇게 좀 추위가 온도차가 훅 내려갈 때 애들이 많이 예뻐지고, 어, 얼지 않는 그 빙점의 시간이, 얘네들은 농도 조절 한다 얘기했죠. 그것만 제대로 알고 내놓으시면요, 애들이 더, 어, 면역력이 높아지고 더 예뻐집니다. 이렇게 라울도 무사하게 잘 지냈죠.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